자, 두 번째 만남에는 이 어색함을 벗고 진짜 진짜 제대로 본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네네.
진짜. 아, 나.
저희 또 만나요?
<laughs>
<laughs>
어, 손절 좋았다. 어.
아니요.
世界のどこにいても俺が必ずもう一度会いに行くって。
좋았어. 한쪽에 인피니트 장갑을 장착해서 좀 남자다움, 어, 남자다움을, 남자다우면서도 이제 좀 장난꾸러기 같은 모습을 좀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달롱님이 심쿵할 수 있는 포인트. 제가 손을 내밀었을 때, 달롱님이 떨어질 위기에서 제가 손을 내밀었을 때 이런 고양이 발바닥 이런 것이 또 얼마나 귀여워 보일지. 또 거기에 어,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정서라 융달롱 축 합방이라는 Easter egg, 어, 작은 메시지가 숨겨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엉덩이는 어, 어린이의 천진난만함을 아직도 간직하고 있는 그런 남자라는 부분을 어필하기 위해서 몽고반점 이렇게 그려주면서 어, 커스터마이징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달롱님 지각했으니까, 어, 달롱님 지각했으니까 달롱님의 상큼한 목소리로 한번 오프닝 한번 열어주세요.
오프닝을 쉰다고요? 이거 아 그래요? 그럼 시작한 다음에 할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제가 들어온 건가요?
예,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아우.
어, 어, 술, 나 술 취, 야, 나, 야, 나 너무 취객인데.
<laughs> 아 잠깐.
<laughs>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디 떨어져요.
아! 어, 어, 어.
엄마야. 잠깐만 이게 원래 원래 이렇게 잘 안 움직이는 건가?
어, 저 좀 이렇게, 저 좀 이렇게 세워주실래요?
<laughs> 잠깐만.
어, 나 왜 내 발로 기어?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팔을 어떻게 내밀죠?
어!
어! 어 떨어. 안녕.
어, 다시 왔다. 어, 오프닝, 오프닝 한번 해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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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어, 오, 뭐야, 오! 기다려, 기다려, 구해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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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봐, 빨리 해봐, 뭐든 해봐.
<laughs> 오프닝, 오프닝 어떻게, 오프닝 언제 해? 팔을 어떻게, 잡았어요?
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 손 놔도 돼요?
어, 났어요. 어?
놨어요. 살려줘.
아, 빨리 올라와. 어, 아, 아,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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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동반자살 엔딩.
아이카.
자, 오프닝, 오프닝 한번 해주십시오.
응?
예.
어, 여, 여러분 엄마야. 오늘 휴먼 폴플랫 할 거예요. 오늘 할게. <laughs> 휴먼 폴플랫이고요. 어, 저와 함께 하실 <laughs> 정서라님. 아니, 고개를 좀 들어야 <laughs> 인사를 하지.
아니, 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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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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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고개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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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니, 어떻게 하면.
어, 야, 뒤, 뒤, 뒤통수 나가겠다. <laughs> 어,
오, 아, 잠깐만요. 고개를. 오, 네.
어, 들었어.
오셨네요. 어, 선글라스?
네, 오늘, 오늘 가지고 놀 게임, 어, 휴먼 폴 플랫, 어, 달롱님과 함께 지각한 지각쟁이, 귀여운 지각쟁이, <laughs> 어, 달, 달롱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오, 됐다. 오, 떨어진다.
엄마야? 와, 와, 짱이다.
어, 어, 나, 나 팔, 팔 꺾였는데?
한글, 한글화 진짜 대박이다.
어?
또 이씨. 왜 그러는 거야?
어,
<laughs> 벌써부터.
이거 선방 필승 게임 아닙니까, 이거?
샤,
어, 예, 가만히 들어, 들어 올려.
아야? 변태인가봐.
아, 아,
부비적거리지 마세요. <laughs> 이래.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를 바로 성추행범으로 만드시면은, 아, 알아! 아, 아, 야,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안 돼, 안 돼.
어, 수고! 어, 어.
미쳤다.
어, 근데 달롱님 캐릭터 왜 이렇게 귀여워요?
나 엄청 귀엽죠? 이거 나가 나를 어떻게 보지?
어, 뭐야? 어,
이,
나
<laughs>
아니, 근데 저희 오늘 컨셉 회의할 때 달달한 컨셉으로 가기로 했던 거 아닙니까?
네, 네. 저희 달달한 컨셉으로 가기로 누구랑 <laughs> 얘기하고 오셨어요? <laughs> 뭐지?
아, 아까 오 분 전에 저 혼자서 회의하고 왔는데. <laughs> 아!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응?
어? 어?
<laughs> 아니, 달롱, 달롱님, 팔이, 예?
아니, 손을 잘못, 뻗- 잘못 뻗었지.
어, 어, 팔이 이렇게 하고, 어.
됐다. 끌어올려 드려야 되는데.
짠.
어?
아, 난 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아, 빠져나가야 되겠어. <laughs> 저, 아니, 아니, 잠깐, 다시, 다시. 아니, 어딜 잡다니요.
좋네요.
캐릭터입니다. 캐릭터. 달롱님 아니에요, 이거. <laughs> 달롱님 아니, 캐릭터예요, 그냥.
아니요, 이거 저예요.
아, 그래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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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은 만지기 없기.
얼굴 만지게.
<laughs>
<laughs>
원래, 원래 여자들 화장한 얼굴 만지는 거 아니거든요?
그럼 뽀뽀는 어떻게 해요?
뽀뽀를 고민할 일이 있나요?
아, 그렇네요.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아, 팔 왜 그래요? 어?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아니, 아니!
뽀뽀를 고민할 일이 있나요?
아니, 저, 멱살 놓으시고. <laughs> 어, 멱, 멱살 놓으시고.
음.
아니, 아, 왜 이렇게 거칠어요? <laughs> 왜 이렇게 거치세요? 노란 말이야! 노란 말이야, 노란 말이야!
자신의 일은 스스로 하자.
스스로 하자.
우리는 척척척 스스로 어린이.
스스로 어린이.
오, 어서 오세요. 여기 저희 집이에요.
어? 아, 저번에 이사하신다더니 여길로 이사하신 거예요?
네, 어때요?
어, 이거 달롱님 연두 색깔 이거 초록색 딱 깔맞춤 너무 좋은데요?
그죠?
네.
요새 이제 티비도 보, 아! 이걸 난장판으로 만든다고? 집들이 선물 일도 없으면서? <clears throat>
베개 싸움 하실래요?
한판고?
고다고? 고다고? 오!
어?
어?
<laughs> 유리창.
<laughs>
<clears throat> 부셔졌다.
달롱 집, 집 다시 새로 이사 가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coughs> 근데 엉덩이에 그 초록 색깔 그거, 아!
어! 어, 마침 가지고 오셨네요.
다 망했어.
이거 초록 색깔이요?
<laughs> 장난이. 네네. 엉덩이에 그거 뭐예요?
이거 아마 달롱님도 가지고 계실 텐데 그 몽고 반점이라고. <laughs>
<laughs> 몽고반점이라고요?
귀엽지 않나요?
아, 그럼 지금 바지를 안 입고 계시다는.
그럼요.
아, 앞으로 돌아보지 마세요.
<laughs>
으,
아니, 여기 오리, 오리가 저, 뭐야, 어디 가셨어?
<laughs>
아니, 오리, 오리가 가려주고 있어요. 예, 걱정하지 마시고.
아, 아, 그래요?
네.
생각보다 높은 데 있으신가 보네.
<laughs> 아, 나 이게 많네.
<laughs>
아씨.
좋아, 좋아. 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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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clears throat> 이게 뭐예요?
고.
아, 어, 어, 발, 발 꼈어, 발 꼈어, 발 꼈어, 아파. <laughs> 발 꼈어,
이제, 이제 앞으로 까불 거예요? 안 까불 거예요? 대답하세요.
발 꼈어, 발 꼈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됐다.
어, 근데 저는 어떻게 넘어가죠?
저 엄청 무거운데, 근데.
오, 우와! 아, 이렇게 그네를 타서.
어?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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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가셨다.
보셨죠? 보셨죠?
대박. <laughs> 어, <laughs> 어?
아, 좀 비웃어도 돼요?
아, 음. 남자 인성 쓰레기.
아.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그렇지.
어?
아!
아, 한 번, 한 번만 다시요.
여기.
아!
아.
못 올라가실 것 같은데?
아, 아니, 뒷머리 잡으면 당연히 못 올라가지.
짠!
짠.
거긴 조금.
아, 예, <laughs> 죄송해요. 아, 저도 지금 이걸, 어, 이걸 놔야 하나.
<laughs> 다 왔어요?
어, 놔야 하나, 어쩌나. 아, 기대된다.
<clears throat>
어, 좀 무서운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위로 올려야 돼요, 위로.
아, 위로요?
야호!
오!
아!
아! <laughs> 코 세게 박으셨는데? <clears throat> 어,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
잊지 않겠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 어, 그냥 그 돌, 돌을 꽉 잡고 계세요, 그냥.
네네. 잡고 있어요.
자, 갑니다.
네.
아!
야호!
아,
어?
아, 여, 여기로 할까요?
뭘요?
저희 집이요.
제 집이요?
저희 집이요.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같이 가시. <laughs> 아니, 그렇다고 죽을 것까지 있어요?
<laughs> 이거는 나 이거 하겠는데? 짜차! 찻!
<laughs> 이게 그네를, 그네를 생각보다, 어, 오케이, 오케이.
더, 더.
어? <laughs> 자, 그네를 생각보다 많이 타야 돼.
악!
그렇지. 생각보다 많이 타서
<laughs>
구해주세요! <laughs> 구해주세요! 구해주세요! 구해주세요!
아니, 용사님.
구해주세요! 구해주세요! 어, 저, 제 어깨 짚고, 제 머리 짚고, 어, 제 비벼, 제가 비벼드릴게요. 어, 왜 어부바를. <laughs>
<laughs> 아, 이거 내려, 내려와 있으실 때 탄 다음에 올라가시면 되겠다.
아, 아, 엘리베이터처럼?
네네. 네네. 올라가 있을 때 타니까 더 이상 안 올라가져가지고.
옛날에 그거 생각나네요. 그 핸드폰 광고 보죠? 슬라이드?
슬라이드 폰이요?
스카이였나? 맨 처음에 슬라이드 폰이? 그 막 사람한테 매달려서 막 이렇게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요? 아.
이 뭔 개소리야!
되게 옛날 분이신가 봐요.
아, <laughs>
<laughs> 나 뭔지 모르겠는데.
아니 모른다고?
네.
아니야, 모를 리가 없어. 그게 얼마나 유명한 광고인데요. 그 막 남자가 이렇게 가만히 서 있고 여자가 그 뭐야 마주보고 딱 매달 매미 마냥 이렇게 올라타고 매미 마냥 이렇게 왔다 이렇게 막 허리 폈다가 허리 내렸다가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게 어딨어요. 있는 거지, 사람.
어, 어, 달롱이 달롱 거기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제가 이거 이렇게 하고 있을게요. 제 어깨를 잡아보세요.
알겠습니다. 근데 아까 어깨 동무 아직 할 사이 아니라고.
평은 저의 어깨. 고! 아! 뭐 이거 끄댕이를 잡는다고? <laughs> 아니, 목은 제껴져서 안 돼요. <laughs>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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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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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믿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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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됐나? 되나? 오른손을, 오른손을, 오른손을. 아?
오, 안 부딪힌다. 오,
어? 되나?
이번에, 이번에, 이번에 뛰어, 이번에 뛰어, 뛰어!
이번
안 돼! 안 돼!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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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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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있어.
<laughs> 어, 떨어지실 것 같은데?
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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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아니, 노력을 하세요, 노력을.
<laughs> 잠깐만.
됐어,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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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넘어왔다, 드디어.
아! 아, 됐다, 됐다. 아, 풍차 앞이야.
와, 여기서만 한 삼십 분 있은 것 같아.
아, 풍차 바로 앞이야.